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균관대 김지영입니다. 여러분은 지금 어떤 기업에 재직하고 계십니까? 어, 전통적인 제조업부터 시작해서 뭐 아이티, 서비스업 등 다양한 기업에 재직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하는데요. 이런 다양한 업종을 막론하고 기업의 성공에 있어서 가장 중요한 한 가지를 떠올려 보라고 말씀을 드리면 아마 많은 분들이 고객이나 소비자를 어, 생각하실 거라고 어, 저는 예상합니다. 왜냐하면 고객이야말로 기업의 성장과 지속 가능성을 담보하는 가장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이죠. 마케팅 관리는 바로 기업의 성공에 있어서 핵심 요소인 바로 이 고객과 소비자, 그리고 이에 대한 기업의 마케팅 관리 전략에 대해서 논의하고 고민하는 수업입니다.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말씀을 드리면 소비자가 뭘 필요로 하고 또 가-, 원하는 가치가 뭔지를 잘 이해하고 또 이를 기반으로 기업이 제품이나 서비스를 개발해서 제공함으로써 또 소비자로부터 기업 가치를 얻는 그런 교환 과정이 바로 마케팅 관리의 핵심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기업이 단순히 고객이 어떤 제품과 서비스를 원하는지 이해하는 걸 넘어서서 어떤 과정과 단계를 거쳐서 이런 가치를 소비하면서 또 이 과정 중간중간에 어떤 걸 필요로 하고, 그럼 기업은 이 전체 과정에서 고객의 가치를 어떻게 극대화할 수 있는 것이 고민하는 게 바로 마케팅 관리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이런 전략이 성공적으로 이제 이루어질 때 기업은 성공적으로 새로운 고객을 유입하고요. 기존의 고객과의 관계도 이제 향상을 시키고 궁극적으로 이러한 건강한 고객 관계를 바탕으로 장기적으로 기업 수익성을 향상을 이룰 수 있습니다. 바로 이게 성공적인 마케팅 관리의 또 다른 핵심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습니다. 따라서 본 수업은 분야와 업종을 떠나서 어, 가장 본질적이고 핵심적인 고객에 대한 이해와 고객 관리를 통한 기업 수익 창출이라는 주제를 다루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맡고 계신 업무와 상관없이 또 뭐 비영리 단체나 영리 조직 등 여러분이 담당하는 고객의 종류나 성격을 막론하고 다양한 업종과 직무에서 활용 가치가 높은 수업이라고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